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큐 부장입니다.
경기도 광주 오포읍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네네.
평지,
평지에 있고 학세권 도로도 걸어서 2분.
학세권, 도로요? 도로는 앞에잖아요.
도로 바로 앞에.
아, 버스 정류장?
네네.
버스 정류장 한 5분 정도?
아니요, 아니요. 2, 3분.
2, 3분 알겠습니다.
네네네. 가깝습니다, 진짜. 네.
하고 <laughs> 바로 코앞에 어린이집.
요 테라스 세대는요.
네.
쪽문 내면 그냥 어린이집이 내 집이에요.
바로 등원하시는 거네.
<laughs> 놀이터 그냥 바로. 네.
그래요. 좋겠다.
어린이집 다니시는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은 최고죠.
예.
네.
바로 어린이집이에요.
네.
뭐, 한 10초, 1초? <laughs> 뭐.
내 집 앞이 어린이집, 놀이터.
네네.
네.
마당 요렇게, 얘는 이제 앞쪽으로 넓게 쓰시고, 제 옆세대는 이제 기역자로.
네. 기역자로 꺾어서.
네.
네.
그쵸?
네. 얘는 폭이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아직 면적표를 못 받았어요.
네.
근데 여기가 1차, 2차도 제가 19년도인가?
네.
그때부터 강력 추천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외부 단열도 잘해주시고, 복층, 천정도 이제 샌드위치 판넬 그때 한 45cm짜리 또 신경 써서 잘 해주셨고, 이번에도 외벽 두께가 상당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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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단열은 진짜 걱정 없는 집. 네. 저희가 입주시켜드리는데도 튼튼합니다.
그렇죠. 이번에는 예전에 스타코 마감했는데 지금 파벽 마감.
네. 네. 파벽으로 우유로 다 마감돼 있어요.
네, 다 하셨고, 지금 앞에 펜스 설치하고 계시는데, 요거는 이제 합성 데크로.
네. 네네네. 네. 합성 데크,
네.
테라스 테두리를 다 끝까지 저렇게.
그렇죠.
네. 여기 테라스도 있네요.
네네.
여기 테라스도 넓은데요?
여기 이제 오늘 오픈한 현장이라
이거 더 넓네.
전원주택 마당인데요.
이거네, 이거.
<laughs> 마당인데요.
<laughs> 이거, 이 왕 테라스네요. 네.
전원주택 마당 사이즈인데.
네, 요 테라스를 강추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전원주택 가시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일단 이렇게 빌라 복층이나 테라스 살아보시고 옮기셔도 이제 안 늦어요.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위치가 좋아요. 병원도 있고, 버스, 광역버스 라인도 있고, 네, 좋습니다.
네네. 좋은 것만 있나요? 나쁜 건 없어요?
나쁜 거는 조금 변두리는 아닌데,
변두리? 그래도 광주역까지 10분이면 가는데요.
그러니까 광주역까지 2.5km.
네.
네.
변두리는 아니죠. 여기 그래도.
변두리는 아니고, 그러면은 뭐라 그래야 될까요?
네.
여기 하여튼,
단점은 애써 찾지 마시다. <laughs> 네.
단점은 없어요.
네, 없어요.
<laughs> 네, 단점은 저희가 보다 보면 살짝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네. 네네.
네.
금액은 조금 올라간 게 있죠, 그쵸?
금액이 좀 단점이죠.
네.
금액이.
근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최근 물건들이 세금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그쵸?
네. 다 올랐죠. 네. 맞습니다.
네.
지금 금액은 사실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네.
대출도 요새 조금 힘들고, 요새 좀 금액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들어가서 이제 타입별로 또 라인마다 그 마감 자재가 조금씩 틀려요.
네. 네네.
바닥을 타일로 한 데도 있고 이제 원목마루 하신 데도 있고.
맞습니다.
비교하면서 보죠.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큐.
실내를 안내해 드릴게요.
네.
현관 입구에 바로 CCTV 고화질로 4대.
네.
<gasps> 테라스 진짜 큰데요.
테라스 크죠? 네. 화면으로 봐도 크네요.
하고 네.
네.
그 벽면이 특이해요. 그쵸?
네, 요거 괜찮은데요?
처음 보는 타일인데 볼록볼록 엠보싱.
네. 전실 쪽에 요거 타일 괜찮네요. 네.
네.
카피. 네.
카피? 카피, 카피, 코피?
<laughs> 눈으로 일단은 저장해놨습니다.
<laughs> 지금 촬영 중이라 저희는 복층을 먼저 볼게요.
네. 네.
타입이 틀린 거 요거 먼저 볼까요?
그래도 될까요? 네.
네, 여기는 아직 청소가 안 돼 있긴 한데 한번 둘러보죠.
네네. 한번 볼까요? 네네.
여기 신발장 3칸 높게 해주셨고 바닥은 육각형인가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 예, 벌집 모양.
네. 벌집문. 네.
프로방 스프링이네요.
네.
그렇죠? 벽면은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 주셨고 일괄 소등 스위치.
네. 원래
그리고 중문은 이제 폭이 좀 좁아서 이제 여다지로 설치가 돼 있어요.
네. 네. 요거 좋아하시는 분도 좋아하세요.
한 번에 쭉 열리는 거.
네. 이사할 때 열고. 네.
네네. 손잡이 골드가 반짝반짝하네요.
골드. 네네.
네. 광빨이 살아있고.
그쵸. 이 벽도 이쁘죠?
벽등. 1차 때도 벽등 다 이쁜 거 달렸는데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네. 됐어요.
네.
네.
됐다고요?
업그레이드가. 네.
업그레이드가 <laughs> 하나, 둘, 세 개 달려있고 밑으로는 이제 wainscoting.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네. 아, 이 현장의 특징. Wainscoting.
네, 색깔 마음에 드시죠?
아, 마음에 듭니다. 네.
스위치도 블랙.
네.
남자는 블랙.
블랙.
네.
그래서 저는 블랙.
주방 가구도 블랙.
아, 어울립니다. 블랙과 진청록색. 아, 어울립니다.
어두운 게 좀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그쵸?
네네. 무게감이 있고, 뭐라 그럴까, 이 남자들의 색깔?
네.
네.
남자?
네. 여성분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여기는 이제 사장님이 권한이 있으신 분들이 잘 사시겠네요.
네. 네네.
여기 이제 거실 공간.
네.
여기가 항상 사이즈가 잘 나왔죠?
네.
여기는 4m 30.
역시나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저건 3m 60.
좋습니다.
또 층고도 높고, 여기 이제 시스템 에어컨 때문에 여기만 살짝 내려주셨어요.
네.
그렇죠?
네네.
안방하고 여기 두 대 들어가 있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창틀 프레임도 이제 블랙. 여기는 이제 all black.
좋습니다. 네, all black. 그리고, 이야, 단차 거의 없이 통창으로, 네, 시원합니다.
걸레받이도 <laughs> 블랙. 네네, 네. 바로 도로예요. 평지고, 그쵸?
네, 바로 앞에 도로. 네.
이제 펜스 막으면은 이제 여기 위에만 보일 거예요.
그쵸? 왜 안 보이죠, 도로는?
펜스도 거의 2m 높이에요.
네, 맞습니다.
바짝 올려주셨고.
아까 합성 데크로. 네.
네네. 그 여기에도 이제 조명 달릴 거고, 다 코팅이에요.
네. 아, 조명 달렸으면 되게 이쁘겠다.
도장.
네.
도장 마감.
네.
색깔도 마음에 드시죠?
도장도 너무 깔끔하게 잘했어요. 네.
콘센트, 콘센트. 여기다 소파 놓으셔야 되겠다. 그쵸?
그쵸. 이쪽에다 되는데, 아, 이쁠 것 같습니다.
저기 TV 자리. 여기도 아치.
아치.
동글뱅이.
네.
저기도 아치.
네.
이쪽은 이제 코맥스 월 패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네.
화이트. 저는 이거 파란 프레임보다 화이트가 낫더라고요.
화이트가 깔끔하죠?
네.
네, 깔끔합니다.
그 보일러는 개별 난방은 안 되고 여기서 이제 일괄.
네. 대성 S라인. 네. 보일러예요! 그거잖아요, 이게.
오늘 왜 이렇게 흥이 나셨죠?
S라인.
오늘 기분 좋으신가 봐요.
<laughs> 아, 노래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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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은 이쪽 이제 냉장고 자리 2칸.
네.
1m 80 더 돼 보이는데요?
1m 85.
2m.
2m 하나 돼요?
<laughs>
아, 역시 크네요, 규모가. 네.
두 대 나란히 충분히 큰 거 넣으실 수 있고,
네. 맞습니다.
이쪽으로 콘센트, 콘센트.
콘센트 잘 넣어주셨죠? 네.
밥통은 저 밑에 따로 있고요.
이쪽에 있죠, 이쪽에.
여기 이제 따로 이제 안 보이게 지저분한 거 수납하셔도 좋고, 환기창, 맞통풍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네. 네. 네.
수전도 이쁜 거 해주셨고, 부드러워요.
네. 부드럽죠? 네.
안녕하세요.
거기 처음 나왔을 때 코브라 수전이라고 아주 그냥, 아주 요게 인기였어요.
코브라?
노래 한번
노래는 제가 못합니다.
그 2만 명 구독자 예측 기념으로 해서.
<laughs> 노래는 못합니다, 제가.
<laughs> 알겠습니다.
네.
2만 명 되면 하셔야 돼요. 네.
네. <laughs> 사각 싱크볼 깊게.
<laughs> 네. 네.
이건 좀 물이 덜 튀겠죠?
그렇죠.
네.
네.
뭐 좀 많이 쌓아 놓으셔도 좋고.
네.
빠세코.
네, 파세코.
발음 괜찮나요?
네, 네.
빠세코? 네. 유리, 이거 유리예요. 그쵸?
블랙.
강화 유리.
아, 블랙으로. 네. 네.
2단으로 바람이 일로 들어가겠죠?
네.
그 인덕션은 2구 인덕션에 한 1구 하이라이트.
네. 하이브리드 인덕션.
네.
네.
수납도 많이 넣어주셨고, 블랙 수납장은 여기밖에 못 써요.
네.
그쵸?
블랙을 잘 써주시는, 그 인테리어 조화를 잘 만드시는 그런 현장입니다. 네.
이렇게 서랍.
디바이더도 있고.
바닥도 이게 차콜 그레이보다는 좀 더 연한데요. 그쵸?
네. 근데 요거를 진짜 잘 써주시는 것 같아요.
전에 거보다 좀 연한 거 쓰셨고요.
네, 맞습니다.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 낮게, 이건 그냥 식탁이네요.
네. 낮게. 식탁 대용으로.
식탁 개념이에요.
네. 네네네, 맞아요.
그쵸? 조리하는 공간이 아니고, 낮게 해서 여기에 이제 무선 충전도 가능하시고, 멀티 콘센트, USB 2구, 밑으로 이제 밥통하고 레인지 놓으시면 되시고, 밑에까지 서랍 이렇게.
그래서 일부러 낮게 설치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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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광파 오븐. 열립니다.
예. 근데 요게 이동도 가능하세요.
네.
집에 갖고 계신 이쁜 식탁이 있으시면은 요거 빼고 6인 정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어요.
식탁으로. 그걸로 쓰셔도 됩니다. 네, 이동 가능하죠. 요거. 네.
이쪽 벽면도 다 도장 처리해 주셨고, 한 5겹은 칠하셨겠다, 그쵸?
네. 진짜 빈틈없이 칠했어요.
네, 도장면이 두꺼워요.
네, 딱 보면은 느낌이 옵니다. 네.
네네. 다용도실 들어가는 출입문인데요.
여기는 블루 계열로.
네.
네. 똑같이 하면은 약간 이게 통일성은 있지만 좀 단조로우니까 이렇게 블루 계열로 했어요.
보색인가요? 보색?
그쵸. 네.
네.
둘 다 칠한 거예요.
또 이제 타일로 마감돼 있고,
네. 다용도실 창이. <laughs>
왜 이렇게 환한가 했더니 픽스창이 이렇게 커요.
야, 요거 괜찮은데요? <laughs> 다용도실 창이 크게 하는 거.
네, 네네.
요거는 또 획기적입니다. 네.
이렇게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 폭도 여유 있네요.
네네. 네.
길이도 깊고, 이쪽으로 이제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그쵸. 네. 사이즈에 맞게 설치하신 거예요. 네. 네. 네.
68cm면은 68?
기존 제품에 맞게 설치를 해주신 것 같은데, 쏙 들어가게끔.
쏙 들어가겠는데? 근데 용량 큰 거는 조금 타이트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하여튼 요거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사실 때 좀 요 사이즈에 맞는 거 사시거나 아니면 요거를 좀,
네. 그쵸. 기존에 있는 게 안 맞는다면 조금만.
이건 없어도 되거든요. 요거
네네네. 그 벽을 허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벽을 허물어요?
그 장벽을.
장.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칸막이라 그럴까요? 자, 칸막이.
네, 네.
네. 여기 선반하시면은 수납이 상당히 많이 되죠. 네. 좋습니다.
네, 이제 방을 보죠.
네.
방도 잘 나왔겠죠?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안방이죠. 네.
이렇게 아치로.
네. 안방 입구가 벌써 틀리죠? 입구가 아치로 딱 돼 있습니다.
문도 다 블랙.
네.
블랙에 골드.
아우, 네. 느낌이 확실히 뭐라 그럴까요? 여기 진짜 남자들만의 색깔? 딱 느낌이 나네요. 와.
이건 사모님들,
아, 근데 간혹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쵸?
네.
디자인은 호불호예요.
네. 사모님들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벽지 컬러가 이거 그레이인가요?
그레이, 연한 그레이.
약간 푸른.
그 느낌은 나는데 그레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그쵸?
비둘기색. 네.
3m 38에 여기는 3m 40.
네. 3m 40. 이거 충분히 큰 방입니다.
에어컨 들어가 있고, 네네. 창도 이제 통창으로 시원하게 해주셨고, 남향이잖아요?
네.
그쵸?
안방에서도 나갈 수 있어요. 테라스.
남향이죠.
남향이에요. 정확하게는 동남향이에요. 약간 이쪽으로 돈 쪽이라.
살짝 동남향.
네.
그리고 바리솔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아치가 있네요.
드레스룸으로 이어지는 아치.
트리플 아치.
트리플 아치.
아치, 아치, 아치.
아치.
양아치는 아니고, 네.
3아치. <laughs>
두 개만 있었으면 양아치일 뻔했네.
세 개가 돼서 3아치가 됐어요. <laughs> 너무, 너무 말장난했나요?
아재 개그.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가벼워 보이나, 저희가?
알아서 컷.
또 일할 때는 또 전문가 느낌 나게 <laughs> 또 해야죠. 그쵸?
그렇죠. 네.
네, 촬영은 재밌게 하고 있어요.
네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 드레스룸 공간.
네. 드레스룸을, 네, 시스템장으로 해주실 거예요.
기역자로.
네.
열자가 안 나올까요?
열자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꺾으면.
3m.
네.
3m 조금 모자라요. 2m 80.
네, 꺾어 있으니까.
아까 옆에 동은 3m 나왔길래, 근데 여긴 조금 짧긴 한데 꺾어서 하시면은 좀 더 되시고, 여기에다 이제 추가로 이제 붙박이장 하셔가지고 이불장 쓰시고, 여기다가 이제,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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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화장대 이쪽으로 하셔도 돼요.
아니면 길게 여기도 붙박이장 하셔도 되고,
근데 화장대를 큰 걸 하신다. 여기.
그쵸.
네, 큰 걸 하시면 여기 다 전체 화장대로.
옷이 많다. 그럼 여기도 붙박이, 여기도 붙박이, 여기도 붙박이.
그쵸. 여기 붙박이 싹 다. 네. 옷이 많으면. 네.
네네. 안방 화장실 보여주시죠.
네. 안방 화장실은, 큰데요? 안방 화장실도 샤워 공간 충분하고요. 파티션은 안 설치할 것 같아요. 이 공간이, 네, 살짝 모자라요.
살짝 모자르네요. 그쵸?
타일 이뻐요. 아, 타일 상당히 고급스러운 타일로 설치가 됐고요. 턱도 대리석으로. 네, 얄쌍한 대리석으로.
얄쌍한데요?
그리고 세면대도 이 라운드 전개 잘 이쁘게 설치됐습니다.
이거 메탈 괜찮네요.
네. 휴지걸이도 메탈.
네네.
네. 여기 수건걸이도 마찬가지 깔맞춤으로. 네. 좋습니다.
경첩도 골드.
네. 그쵸? 골드로 가야죠. 네.
층고도 한 2m 50은 되겠어요.
층고 높아요. 한번 재봐주세요. 층고.
층고,
어우, 멋지게. 네.
2m 56.
여기다 보십시오.
네.
네, 층고 잘 나왔습니다.
층고 한번 되는데 힘든데.
아, 운동 좀 해야 돼요.
네.
<laughs>
요새 이제 몰딩이 없네요.
네, 거의 무몰딩이 요새 대세예요.
그쵸?
그리고 걸레받이도 얇게. 얇게.
3전짜리.
네네.
네.
옛날처럼 무식하게 두꺼운 거 말고 얇은 걸로. 네. 자, 안방까지 지금 이제 봤습니다. 와, 전체적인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
저 조명도 촘촘하게 밝아요.
분위기 있습니다. 네.
그쵸?
네.
밝고 저쪽에만 이제 포인트로 4개만 이제 전구색으로 들어가 있고,
그쵸. 네. 네. 맞습니다.
저녁에가 여기 더 이쁜데, 그쵸?
저녁에 보면 더 이뻐요. 조명이 여기가 너무 잘 썼기 때문에.
작은 방.
네, 작은 방.
방 사이즈도 잘 나왔네요. 실사용 33은 나오겠어요.
네.
그쵸? 2m 74.
2m 74.
여기는 3m 40.
아, 충분한 방이네요. 네.
괜찮습니다.
네.
콘센트도 3구에 이제 절전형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콘센트 들어가 있고.
저쪽에. 네. 네. 콘센트도 괜찮네요. 까만색 블랙으로 해서. 네.
네.
통일감 있게. 네.
여기 화장실 보고 가야 되겠어요?
네, 보고 갈까요?
보여주시죠.
네. 여기 화장실은, 여기 파티션.
카페 화장실 느낌 나는데요?
블랙에 파티션으로 이렇게 무늬를 주셨고, 느낌이 여기는 약간 아까 타일보다 더 진한 색깔. 진한 색깔의 무늬가 있고, 골드 프레임. 야, 골드 프레임 깔끔합니다. 네.
블랙으로 줘서 때 안 타겠어요. 네. 느낌이 조금 어두운 계열이니까 조명을 두 개로 밝게 밝게 주셨습니다. 네.
하나 더 딸릴 것 같아요.
거울 옆에 조명, 네, 벽등 하나 더 있습니다.
네네네.
수납장 여기, 네.
세면대도 블랙.
네, 블랙 하단장이 있고 수건장이 또 따로 있어요.
네네. 다 블랙인데요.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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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좋습니다. 네.
네.
전체적으로 통일된 느낌을 주다 보니까 인테리어가 괜찮습니다.
네.
자, 마지막 방 보겠습니다. 요 방도 작지 않아요. 그쵸?
네, 폭만 조금 한 2, 30, 2, 30, 2, 3, <laughs> 폭만 2, 3cm 정도 차이 날 것 같아요.
오늘 왜 그러지? <laughs> 네.
보면은 2m 65.
2m 65.
크게 차이 안 나는데요.
네.
여기는 3m 40 똑같고,
340. 네.
여기는 통창 안 쓰고, 조명 KCC 이중 창호.
네. 방이니까. 네, 방이니까 이렇게 쓰는 게 맞죠.
네.
테라스 상당히 넓어요.
아, 이건 선착순인데, 그쵸?
테라스는 요거는 이제 무조건 찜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가 선착순이라고 말씀하는데 항상 좀 늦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네. 요 나무가 무슨 나무일까요?
이거 벚나무야.
벚나무죠. 와, 봄이면 이거, 이야, 봄이면 어떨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벚꽃길이에요.
벚꽃이 딱 흩날리면서 그 노래 갑자기 생각나지 않아요?
네. 끝나죠?
벚꽃 엔딩?
네.
나나나나 흩날리는 벚꽃. <laughs> 네.
다 봤죠?
네, 다 봤습니다.
네. 샘플하우스.
네.
인테리어가 타입이 틀려요.
네. 샘플하우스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쵸?
큐!
여기 이제 샘플하우스에 꾸며진 집.
네네, 문양하수. 네.
네네. 근데 인테리어 컨셉이 틀려요.
네네.
그쵸? 바닥부터.
네. 아까는 육각 그 벌집 모양.
블랙.
네.
얘도 블랙에 골드.
네. 네네.
얘는 화이트에 골드.
네.
고 들어오시면은,
네. 아, 여기는 여성분들을 위한 화이트한 컨셉.
그래요?
블루 화이트.
근데 밑에서 잡아줬어요.
네. 네.
네.
아, 밑에부터 블루로. 네. 밝은 느낌으로.
그쵸? 문틀도 다 이제 블루.
네. 아, 좋습니다.
아, 확실히
요 블루를 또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네요.
네.
네.
확실히 집은 꾸며놔야 돼요. 그쵸?
네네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이쁘죠? 아, 소파도.
네. 네.
이거 recline.
Reclining.
네.
아, 좋은 거. 오, 비싼 건데요?
네네.
네네네.
그 아트 월도 색깔 다 통일해 주셨고, 네, 걸레받이랑 다 또 색깔 다 깔맞춤 해주셨고, 다 똑같죠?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쵸? 구조는 다 똑같고, 주방은 색깔 똑같네요.
다 똑같아요.
그쵸? 블랙.
주방은 여기 이제 아까 청록색이었고, 여기는 이제 블루.
네. 블루.
진한 청색. 네.
다 똑같을 거고, 구조도 다 똑같네요.
네.
그쵸?
구조도 똑같죠. 왜냐면은 같은 집에 이제, 데칼코마니니까. 네.
그쵸? 문틀하고 이제 걸레받이랑 이런 가구 색깔.
네. 네.
이쪽 화장대.
아, 여기는 이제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저희 말대로 기역자죠.
네네.
그리고 화장대. 아, 화장대가 기본 들어가네요.
화장대. 네네.
네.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거울은 아직 설치 안 됐지만 하겠죠. 네.
여기 수납장.
네, 수납장이 있고, 그 다음에 콘센트.
콘센트 위치 좋고.
똑같습니다.
화장실은 똑같아요?
네, 화장실도 똑같아요.
네.
네, 똑같이 기물도 똑같습니다. 네, 똑같이 설치가 됐고요. 에어컨은 안방하고 거실. 네, 두 대, 네, 돼 있어요.
두 대. 여기다 이렇게 포인트를 해놓으면은 아까 현관 입구에 딱 들어왔을 때 보이는 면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지금 좀 작은 액자인데 좀 큰 거나 가족 사진.
액자, 가족 사진 걸어. 네네.
네.
결혼 사진은 신혼 때만.
네.
네.
<laughs> 저희 이주경 과장님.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아, 코로나.
네.
잘생겼죠?
아, 그럼요. 네.
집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네, <laughs> 잘 나왔어요.
네. 네.
마치 우리 창주 과장님 미모처럼 집이 잘 나왔고, 여기 초반에 1차분 할 때 굉장히 많이 손님 모시고 오고 많이 계약했었잖아요, 창주
네.
그쵸.
과장님.
아, 여기 제가 적극 추천했던 현장이죠.
좋아하니까.
네,
골조 때부터.
아, 맞습니다.
여기 진짜 추천 많이 하셨고, 입지도 괜찮고 해서 저도 한번 촬영할 건데, 예, 이어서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하십시오. 네. 자, 이번엔 방들. 네. 똑같이 아치형으로 돼 있고.
화장실은, 아, 아까 그 전선이 그거네요.
네. 어허, 이게 뭔가요?
칫솔, 살균기?
야, 신살균기. 좋네요. 이런 거.
요새 코로나 시대니까 세균 이런 거 예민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 서비스 하셔야지. 네, 좋습니다.
센스 있으시고, 요 거울도 frameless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얄쌍한 거.
오, 네.
저희도 이번에 얇은 걸로 했잖아요.
프레임이 깔끔합니다.
요새는 베젤을 줄이는 게 대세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TV도 베젤을 줄여야 되잖아요.
네, 핸드폰도 그렇고.
네네네.
부장님은 살을 좀 줄이셔야죠.
살이요?
네.
아, 이 살 찌느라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아까워서 안 빼는 거예요?
<laughs> 네.
네. 하고 작은 방도, 작은 방 똑같네요.
네. 네.
그쵸?
작은 방은, 그쵸. 크기 같아요.
이렇게 배치하시면 돼요.
네. 네. 침대 놓고, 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저쪽으로. 네.
그리고 마지막 작은 방도 여기는 이제 서재 컨셉으로,
네. 그쵸.
이렇게 두 개 놔도 되겠어요. 그쵸?
두 개 놔도 되고, 이쪽으로는 뭐 책상 이쪽으로 놨으니까, 이쪽으로 뭐 침대는 저쪽으로, 잠깐만, 침대 놓기가 좀 애매하군요. 이게 서재라면.
서재죠.
네, 서재처럼 쓰시고.
네. 침대 놓긴 그렇고.
자, 여기서 마무리 그런 멘트. 네. 그것이 알고 싶다. 네.
그런데 말입니다.
네.
여기 금액이 아직 확인을 못 했는데요.
네. 네.
그래도 요새 이제 많이 올라서 제가 아직 영상을 못 올렸는데 그 복층이 그때 3억 1,900짜리인데 근데 지금 요새 이제 기준층이 그거 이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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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 같이 비교도 해보시고, 여기도 현장 궁금하시면은 저희와 함께 나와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용인 아니고요.
경기도.
광주시 <laughs> 신축 현장입니다. 항상 여기는 저희가 자부심을 가지는 그런 현장이에요. 여기 또 인테리어도 잘 되고 공사도 잘 되고 또 구조도 너무 잘 나오고 위치도 평지고.
공사도 꼼꼼하게 잘해주시고 위치도 좋고. 네.
그래서 여기는 저희가 항상 강추드리고 또 손님들한테 또 계약도 많이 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쵸. 네.
네. 여기 현장 홈믈리에와 함께 보러 오시면은 연락 주시고요. 저희 항상 홈믈리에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큐!
이제 복층을 안내해 드릴게요.
네네. 창이, 복도 창도 큰데요?
창이? 복도창도?
네, 밝습니다.
아, 네네.
아주.
현관 전실은 똑같고, 청소가 여기도 안 돼 있네요.
네. 네.
블랙 프레임 중문을 열고, 네, 다 똑같고, 네네.
문 이뻐요. 네. 다시 봐도 이쁩니다. 다 똑같을 거예요. 네. 저쪽만, 지금 계단실 쪽만 좀 바뀌었습니다.
네네, 다 똑같고, 방이 다 살았네요.
아, 정면에 계단실이 딱 보여요. 방수 살았어요.
밑에 3개 다 살고, 주방 구조도 그대로고, 그러면 안방에 화장대 공간이 없어졌겠네요.
네. 네.
그쵸?
화장대 공간이 사라졌겠죠.
네.
네. 움푹 들어간 게 없어졌겠죠.
네.
네.
마이크 잘 들어가나요?
네.
그쵸? 없네요.
그쵸? 없죠?
네네.
네. 요게 아까 화장대 자리였죠.
네.
없어지고 드레스룸은 일자로 들어가고 그대로 화장실은 그대로 살았어요. 네. 아, 훌륭합니다.
다 살렸네요.
화장대만 없어졌어요.
다 살렸어요.
<laughs> 네.
네. 제일 효율적으로 살렸어요.
네, 제대로 살렸습니다.
근데 대신에 그러면 이제 폭하고 이제 계단 높이가 조금 높을 수가 있는데 그 정도는 감수하셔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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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죠.
그쵸? 네네.
왜냐면 좁은 공간에 계단을 꺾어 만들다 보니까. 네.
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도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손잡이도 있고.
네. 근데 계단 괜찮아요. 안정적입니다.
네.
오, 층고가 살았어요. 층고가 또.
여긴 다 살렸네요. <laughs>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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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laughs> 네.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보조 인터폰 들어가 있고, 스위치.
네. 네. 네.
테라스 공간도 상당히 넓게 나왔고요. 여기 뒤쪽 먼저 볼까요?
네. 네.
여기도 제가 서 있을 수 있네요.
지금 팀장님 키가 184, 3.
3, 3. 네.
그러면 190 이상 안 되면 괜찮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슬림한 거 해주셨고, 뻐꾸기 창.
네네. 네.
뻐꾸기.
뻐꾸기 날렸어요.
네. <laughs> 뻐꾸기 날렸어요.
<laughs> 네. 수납 공간.
수납 공간.
방으로 해도 돼요. 침실.
쭉 들어가면 저희 뒷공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뒷공간 수납 더 될 것 같아요. 오, 수납 충분히. 오, 좋습니다. 네.
합격?
합격.
합격. 여기는 그럼 거실?
자, 네.
밑으로 안쪽으로 수납장 짜고.
수납장. 네, 아, 좋네요. 네. 역시 복층 잘 만드셔요, 여기. 여기네. <laughs> 메인이네, 메인.
부장님, 여기 누우시고 여기다 이제 빔 프로젝트 영화관 미디어룸.
메인이네요. 네. 아, 제대로네. 이거 화면이네, 화면. 몇 인치?
100인치? 110인치?
100인치요?
110인치 화면.
네.
<laughs> 네.
또 이쪽에다 술장구 놓고 테이블 놓고, 네.
네.
바, 개인 바 필요하셔도 되고, 네.
이야, 이거 탐나네요. 네, 탐납니다.
노래방 기계 갖다 놓고 여기서 이제 음주 한번 하셔도 되고, 아, 그러셔도 되고, 아, 괜찮은데요?
아니, 여기 컴퓨터 작업실로 해도 되고, 네, 테이블 놓고, 네. 아, 훌륭합니다.
아,
꾸미기 나름인데 너무 이쁘게 꾸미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일로 테라스 나가는 문인가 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창문입니다.
창문?
네.
환기창?
네, 아까 들어올 때 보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메인 테라스는 이쪽으로.
네. 네. 흘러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자동으로 안 잠기게.
네. 요게 좋아요, 요게. 네. 누누이 얘기하지만 요걸로 이렇게 설치해 주셔도 됩니다.
나오시면 수도,
네. 수도. 그 안쪽으로 설치되어 있으니까 동파 안 되겠죠.
네네.
네.
하고 방수 콘센트 들어가 있고, 제가 1차 때,
네. 아, 요거. 저희 봤잖아요.
이게 다 샌드위치 판넬, 단열재예요.
네. 네네. 네. 거의 35전이나 40전 들어가는.
더 두꺼웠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예.
아주 되게 두꺼웠어요. 네.
제가 본 샌드위치 판넬 중에서 제일 두꺼운 걸로.
저희 봤어요, 저희가. 네. 네네, 봤습니다.
그래서 그 위엔 다 징크예요.
네, 징크로. 네.
테라스 사이즈 볼까요?
네, 테라스 사이즈 간단하게 지으세요.
7m 73에
폭은 3m 나올 것 같죠?
3m 24.
3m 24.
벽등도 달려있고, 요 난간에도 다 촘촘하게 다 넣어주셨어요.
네. 태양등. 아, 요거 태양등은 아니구나. 네네.
네.
이쁩니다. 아.
좋네요.
복층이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 요새 워낙 좀 금액대 올라가지만 4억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원하는 이 구배입니다. 이거 팍, 팍.
네. 가운데로 몰리는.
물 빠지는 데는 힘껏.
네.
<laughs> 네, 안 평평해도 돼요.
네.
일단 물 잘 빠지게 쫙쫙 빠져야 돼요.
쫙쫙 빠져요. 쫙쫙. 네.
네.
비가 많이 와도 쫙 빠지게끔.
저 배수구 구멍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구배를 잘 줘야 돼요.
네.
근데 배수 구멍이 딱 하나나요?
네네.
아, 요건 좀 아쉽네요.
그래요?
구멍을 좀 더 크게 해주셔야 돼요.
하나 더 뚫어요, 그러면.
하나 더 뚫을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